한국문화예술교육진흥원의 수업의 그 사진 프로그램의 요지는 일상을 새롭게 만나고 표현할 수 있도록 다양한 방식으로 접근하기가 주 목적이었고요. 개개인의 삶을 이야기 방식으로 표현하기, 그 다음에 만남과 소통, 그 다음에 결과물을 서로 공유하고 그런 것들에 포커스가 맞춰져 있습니다. 3월부터 시작해서 12월까지 근 9개월에서 10개월 정도 매주 2시간씩 수업을 만났지만 다양한 방식으로 그 수업을 평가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사진 공부해왔던 내용들을 다져서 개인적인 주제를 가지고 계속 나만의 이야기를 해볼 수 있는 그런 행복한 사진 프로그램이 될 수 있으면 좋겠다고 생각해봤습니다. 사진전 여시는 거 축하드립니다.